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주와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가본 적은 없습니다. 아마도 로마 교회에 대한 이야기는 자세히 들었을 겁니다. 그 중에 로마 교회 같은 경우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직접 복음을 들었고 또 이방인적 입장에서의 복음이 아니라 예루살렘, 즉 유대계 그리스도인들로부터 율법과 같이 복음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쓰면서 이 복음과 율법에 관해서 사도 바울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지요. 자, 오늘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여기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에게 임하는가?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에게 임하는가? 이제 결론적으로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데 이 몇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오늘 19절 한번 볼까요? 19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우리 10절도 한번 더 읽어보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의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자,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을 모른다 또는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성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가운데는 분명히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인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어떤 인격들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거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이런 미술 작품들을 보면요, 특징들이 있어요. 모네가 그린 그림, 또 여러 작가들이 그린 그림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특징들이 그 작품에 드러나 있습니다. 피카소면 피카소, 또 모네면 모네, 또는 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베토벤과 하이든과 이런 여러 이제 작곡가들이 있는데 그들의 음악도 각기 그들의 모습을 나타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보면 거기에서 그 작곡가의 특징을 이렇게 잡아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 가운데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은 하나님께서 뭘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죄로 인하여 덮여 있건 아니면 다른 욕심에 의해서 덮여 있건 어쨌거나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알만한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애써 그거를 외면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려 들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핑계라는 거예요. 핑계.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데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미련한 것이고 또 악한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뭘로 만들어요? 우상으로 만들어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스스로 지혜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여기 21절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22절까지 읽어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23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세상의 모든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자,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들의 신을 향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세에게도 형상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구약시대도 마찬가지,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예요. 형상을 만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그 형상으로 이제 뭐랄까요? 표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그렇게 제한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 우상이 바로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이다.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출애굽했을 때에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섬기면서 이것이 우리를 구원한 여호와다. 또는 솔로몬 이후에 남북한이 갈라졌을 때 여로보암이 북쪽에다 금신상 두 개를 만들어서 단과 베델에 놓고 이것이 우리를 구원한 여호와다. 이게 이제 우상숭배거든요. 근데 세상에 많은 우상숭배자들이 있어요. 뭔가 만들어 놓고 눈에 보이면 왠지 그것이 우리를 구원한 신 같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의 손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어리석게 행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기들을 위해서 신을 만드는 사람들은 이 욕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어떻게든지 자기를 위해서 뭔가를 더 만들어내고 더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러다 보니까 정욕에, 그러다 보니까 욕망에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지요. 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28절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같이 읽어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오늘 우리 시대가 전형적인 것 같아요. 우리 시대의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을 믿을 만한 증거가 분명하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애써 하나님을 외면하려고 하는, 또 핑계를 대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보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못 믿더라. 난 그래서 하나님 안 믿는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 증거들 자기들도 경험해요. 아, 이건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애써 외면하려고 하는, 물론 예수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을 입으로든 삶으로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분명하게 증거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한 사람 혹 있을 것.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고 온전하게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하여서 하나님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교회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내가 여기 존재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부모님이 계시다는 거잖아요. 먼저 세상을 떠나셨건 살아계시건 내 존재가 여기 있다고 하는 것은 나를 낳으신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시다고 하는 거는 부정할 수 없잖아요. 나는 그런 거 없어라고 아무리 애써서 부정한다고 해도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 내면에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고요. 눈에 보이는 자연 만물을 볼 때에도 거기에도 하나님의 손길과 흔적들이 있고요. 무엇보다도 내 속에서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애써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떠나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진노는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첫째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둔다는 얘기는요, 왜냐하면 지혜가 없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살아가려고 막 발버둥 치는데 결국 그것이 더 고통과 더 아픔과 더 괴로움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서 하신 말씀이 그겁니다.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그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뭐예요? 불의, 추악, 탐욕, 악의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이런 모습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겁니다. 이럴 때에 여기에서 누군가가 건져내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죄악과 사탄의 권세 속에서 우리의 능력은 결코 거기서 벗어날 수 없는 능력. 예를 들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그들의 힘으로 거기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일제가 우리나라를 지배할 때 우리의 힘으로 벗어날 능력이 있었습니까? 능력이 없는 거예요. 누군가가 다가와서 건져내야 돼요. 사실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그런 경험할 때가 참 많아요. 내가 아무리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능력이 없어서 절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요, 우리 인생 속에도요, 가만히 보면 내 능력이 아닌 어떤 힘이, 누군가가 나한테 다가와서 한마디 했던 그것이 거기서 빠져나오는 계기가 되고요. 누군가가 나에게 조금 물질적 도움을 줬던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거기서 그 가난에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 힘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도움의 손길이 왔어요. 그때 그것을 하나님의 손길로 인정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한다면 그는 살아있는 사람, 그 구렁텅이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런 은혜를 경험하면서도 외면합니다. 결국 오늘 여기 그들의 삶의 본질, 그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태로 유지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가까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는 자들에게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거든요. 기도로 나가고요. 또 믿음으로 나가고요. 예배로 나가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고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 자체가 축복이에요. 이미 하나님 없이 사는 자들은 겉으로 보길 때는 하나님이 없어도 잘 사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 내면은 이미 썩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그들 모두는 지옥이라고 하는 고통이 더해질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돌봄을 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동행하시고 함께 하셔요. 그 능력자가 함께 할 때 우리는 이런 그 어둠 속에서 벗어나서 늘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